안녕하세요. 스포츠타임 노윤주입니다. 이번 시간 역시 이천십팔 KBO 리그 각 구단들의 성적과 내년 시즌 전망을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재국 신원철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만나볼 팀은 NC 다이노스입니다. 올 시즌 엔씨는 백사십사 경기 오십팔 승 일 무 팔십오 패의 성적으로 최하위라는 굴욕을 맛보게 됐는데요. 시즌 초반에 계속되는 연패 속에서 김경문 감독의 경질까지 있었습니다. 이후 대행체제에서 계속해서 국내뿐만이 아니라 외인 선수들 모두 자리를 잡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엔씨의 경우 창단 이후 정말 최악의 성적을 거뒀는데요. 전반기부터 여러 악재가 겹쳤던 것 같은데요.
근데 그 올 시즌 출발은 좋았습니다. 일곱 경기에서 육 승 일 패 아주 순조로운 출발을 했지만 이후에 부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악재가 겹치면서 결국 김경문 감독이라는 NC 다이노스의 그 상징 인물이 중도 퇴진하는 그런 사태까지 맞이했고, 어, 올 시즌 처음으로 십 위라는 그런 좀, 어, 좋지 않은 성적으로 시즌을 마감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올 시즌 NC 다이노스에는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키워드로 정리해봤습니다. 신원철 기자께서 짚어주시죠.
네, 첫 번째 키워드는 달이 졌다입니다. 김경문 감독의 경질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외국인 선수 실패입니다. 세 번째는 시즌 초반 성적 부진으로 인한 내년 시즌 준비를 일찍 할 수 있게 됐다는 점에서 다이노스 이 점 영을 꼽았습니다.
네, 가장 먼저 키워드는 정말 말 그대로 달이 졌습니다. 김경문 감독의 경질, 그 배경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김경문 감독이 유월 삼일에 중도 퇴진을 하게 됐습니다. 당시 십 위였는데 구 위에도 오 점 오 게임 차로 뒤지면서 어, 전반적으로 팀 분위기가 좋지 않았고 결국, 어, 중도에 교체가 되는 그런 상황까지 맞이했습니다.
NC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구백 승이 유력했던 김경문 감독을 위해서 구백 승 트로피를 준비해놓고 있었는데요. 김경문 감독이 구백 승을 사 승 남겨두고 퇴진하게 되면서 이 트로피는 결국 쓰임을 잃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서 유영준 감독 대행이 팀의 지휘봉을 잡게 됐습니다. 당연히 결과는 좋지 않았죠.
아무래도 그 아마추어에서만 지도자 생활을 했던 그런 한계가 있었고 이미 그 당시에는 팀이 붕괴가 돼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팀을 추스르느냐 그 부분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나름대로 후반기에 좀 어느 정도 성과를 보이긴 했지만 시즌 막판에 다시 연패에 빠지면서, 어, 결과를 내지 못했는데 엔씨는 좀 너무나 긴 시간 동안 감독 대행을 유지를 하고 결국 색깔을 내지 못한 그런 아쉬운 시즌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외국인 선수 실패입니다. 방금 전 계속 화두가 되었던 베렛 선수부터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객관적으로 베렛 선수는 어떤 평가를 받았나요?
베렛 선수는 사실 올 시즌 첫 등판 엘지전이었죠. 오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상당히 좋은 출발을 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아홉 경기에서 이 승 오 패, 에, 평균 자책점도 육 점대로 떨어지고 특히나 그 퀄리티 스타트가 단 한 차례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김경문 감독은 외국인 투수는 이닝 이터, 그리고 상대 에이스와 붙었을 때 이길 수 있는 투수, 이렇게 해야 우승을 할 수가 있다고 봤는데 베레 선수가 그런 부분에서 미흡하다 이런 판단을 했고, 구단에서는 나름대로 그래도 계속 기용하다 보면 안정적인 로테이션으로 해서 좋은 성적을 어느 정도는 거둬줄 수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약간의 좀 트러블이 생기는 그런 틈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이번 시즌 가장 아쉬웠던 선수 중에 하나였는데요. 정말 외모면 외모, 실력이면 실력, 또 대만에서 최고의 좌완 투수로 좀 한 몸의 기대를 받았던 왕웨이중 선수가 좀 아쉬운 성적을 보였습니다.
시즌 초반 한 팀 감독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팀에도 왕웨이중, 산체스 있으면. 그만큼 시즌 초반 경기가 굉장했는데요. 사월까지 일곱 경기에서 삼 승 일 패를 거뒀고 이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걸 얼마나 유지하느냐. 결과적으로 왕웨이중은 이걸 실패했는데요. 왕웨이중 스스로는 시즌 초반에 좀 많은 공을 던지기도 했고 풀타임 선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것이 페이스 유지를 실패한 원인이 아닌가 이렇게 짚었습니다.
또한 스크럭스 선수도 부진을 이어갔는데요. 어, 테임즈 선수의 대체자라는 꼬리표는 좀 벗어났지만 그럼에도 계속 부진이 이어졌습니다.
작년과 삼진 내용을 좀 분석해보면 루킹 삼진보다 헛스윙 삼진 비율이 좀 더 많아졌거든요. 그만큼 약점에 많이 분석이 당했다는 어, 결과를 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내야 뜬공의 비율이 작년보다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이 역시 어, 약점을 분석당한 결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렇게 외국인 선수들이 큰 부진을 겪으면서 팬들의 실망감도 더욱 커졌던 것 같은데요. 네, 이어서 세 번째 키워드, 세대교체 다이노스 이 점 영입니다. 지난 시즌 이호준 선수가 은퇴를 하면서 큰 기둥이 빠졌는데요. 그러면서 베테랑 선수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하지만 이마저도 줄줄이 부상으로 빠지면서 전력이 이탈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뭐 엔씨는 베테랑들이 그동안 참 좋은 효과를 많이 발휘를 했거든요. 어, 근데 예, 올 시즌 손시헌 선수뿐만 아니라 모창민 선수, 박석민 선수, 이종욱 선수, 아, 이 베테랑들이 돌아가면서 어, 사실 부상을 당하면서 상당히 좀 타선 쪽에 힘든 상황들이 왔고, 어, 권희동 선수도 또 허리 쪽에 좋지 않아서 타선에서 이제 힘을 쓰지는 못했는데, 예, 결국 엔씨가 베테랑도 빠지고 부상으로 빠지는 선수들이 많아지면서 사실 공격력 쪽에서도 큰 힘을 발휘하지는 못했습니다.
사실 이 중에서 가장 큰 숙제는 김태군 선수의 대체자를 찾는 것인데요.
네, 김태군 선수 대체자를 찾는 숙제는 내년 시즌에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 정범모 선수를 시즌 초에 트레이드로 영입했는데요. 이 정범모 선수를 주전으로 쓰기 위한 트레이드라고 보기보다는 김형준 선수라는 신인 포수가 성장할 때까지 그 시간을 메워주는 그런 영입이라고 봐야겠는데, 정범모 선수 같은 경우에 정작 어, 가장 오랜 시간 동안 마스크를 쓴 포수가 됐습니다. 사실 당초에 원래 주전으로 예상했던 포수는 신진호 선수입니다. 어, 시즌 초반에 기대 이하의 수비력으로 실수를 연발하면서 결국 기회를 잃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올 시즌 엔씨에 대해서 키워드로 정리해봤는데요. 내년 시즌을 준비하는 엔씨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이동욱 감독이 내년 시즌은 어떻게 꾸려갈지가 궁금한데요. 과연 이동욱 감독은 어떤 야구를 펼칠까요?
네, 우선 이동욱 감독의 야구는 데이터 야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 야구라는 말이 모두가 쓰는 말이긴 하거든요. 이 데이터를 어떻게, 어디에 쓰느냐가 더 중요한데 이동욱 감독 같은 경우에는 수비 코치 시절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프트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타구가 오는 위치가 아니라 강한 타구가 오는 위치다. 쉬운 타구는 금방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강한 타구가 오는 위치를 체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은 이게 트랙맨 데이터와 연결이 되는 말이거든요. 경기 운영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부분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동욱 감독과 스타 코치들의 케미를 가장 궁금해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네, 역시 그 엔씨는 감독 이동욱 감독이 선수를 지금 무명이었지만 새로 합류하는 코치들이 현역 시절에 스타 플레이어였잖아요. 손민한 코치가 투수 코치로 이제 합류를 하는데 이동욱 감독하고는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 사이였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뭐 좋은 영향들을 미칠 것 같고, 어, 이호준 코치는 올해 요미우리에서 일 년간 연수를 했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본인도 상당히 많은 것을 느끼고 반성도 많이 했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전체적으로 선수단의 구심점 역할을 해줄 수 있다는 부분에서 좀 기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이종욱 코치도 성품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성실성 그런 부분에 있어서 큰 역할을 해내지 않을까 상당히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특급 케미 속에서 과연 외국인 선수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지가 궁금해지는데요. 베렛은 좀 힘들어 보이는 상황에서 왕웨이중 선수와 스크럭스 선수는 내년에 함께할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외국인 선수 세 명에 대해서는 전부 교체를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모든 팀의 같은 고민이 되겠는데요. 새로 영입하는 선수에 있어서는 내년부터 백만 달러 몸값 제한이 생깁니다. 이적료를 포함해서 백만 달러 안으로 얼마나 좋은 선수를 영입할 수 있느냐가 모든 팀의 숙제가 됐는데 NC 같은 경우에는 세 명을 모두 교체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 숙제가 더욱 무겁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엔씨는 마운드를 어떻게 보강을 할까요?
네, 역시 NC 마운드를 보면 그동안 이제 중심축을 했던 이재학 선수가 올 시즌에 오 승 십삼 패로 최다패 투수였거든요. 어, 기대를 걸었던 구창모 선수도 오 승 십일 패, 전반적으로 부진했는데 이 선수들이 어쨌든 내년 시즌에도 마운드에 주축이 돼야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그 불펜 쪽에서 조금 더 이제 사실 그 과보가 불렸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김진성, 뭐 그리고 또 원종현, 그런 불펜 쪽에 사실 그게 좀 더 보강이 이루어지지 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네, 사실 마운드뿐만 아니라 타선에도 좀 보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타선은 나성범이 주축 선수고, 그리고 박민호 선수가 내야에 이제 핵으로 이제 등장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부상 선수들이 얼마나 복귀를 할 수 있느냐가 가장 큰 관건이 아닌가. 박석민 선수가 부상이 잦은 선수인데 박석민 선수가 중심 역할만 해준다 그러면 NC 타심도 다시 에, 또 재결합이 돼서 좋은 어, 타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모창민 선수라든지 권희동 선수 이런 선수들도 올 시즌 부상으로 결국 이탈을 했었는데 그 선수들이 내년 시즌에 건강하게 한 시즌을 치를 수 있느냐, 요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올 시즌 NC 다이노스에 대한 이야기와 내년 전망까지 함께 이야기해봤는데요. 내년에는 과연 NC 다이노스가 이동욱 감독과 함께 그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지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재국 기자, 신원철 기자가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